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구백육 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 연, 연이어서 옛사람의 옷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는 말씀의 연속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외국에 보면은요, 턱시도나, 턱시도와 이브닝 드레스를 입어야만 출입할 수 있는 그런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레스토랑이 너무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턱시도가 없어도, 어, 그 구, 애써서 구해서 입고 가기도 하고 또 그 앞에서 빌려주기도 합니다. 그렇게 그 레스토랑에 들어가기 위해서 의상을 갖춰 입는 그런 노력들을 하는 모습이 있죠. 자, 우리는 주님 나라, 바로 하나님 나라에 맞는 그러한, 어, 예복을 갖춰 입고, 갖춰 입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한번 좀 돌아보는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이 절 보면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사랑받은 거룩한 사람답게 동정심과 친절함과 겸손함과 온유함과 오래 참음을 옷 입듯이 입으십시오. 누가 누구에게 불평할 일이 있더라도 서로 용납하여 주고 서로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 것과 같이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십시오. 사랑은 완전하게 묶는 띠입니다. 그리스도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게 하십시오. 이 평화를 누리도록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아 한 몸이 되었습니다. 또 여러분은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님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서 풍성하게 살아있게 하십시오. 온갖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권고하십시오. 감사한 마음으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여러분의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고 그분에게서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자, 오늘 말씀에서 좀 눈여겨볼 부분이 어, 바로 십사 절입니다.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십시오. 자, 사랑을 더하라는 것은요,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을 말합니다. 이는 먼저 무엇을 해야만 베풀어 주시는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조건 없는 사랑이었죠. 우리 인간들이 아는 나는 너를 사랑해, 이 정도의 사랑이 아닙니다. 조건 없이 우리를 용서하신 사랑. 자, 그래서 그 사랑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고 우리를, 우리를 모든 죄로부터 용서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바로 여기에서 나옵니다. 우리는요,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본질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지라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삶의 인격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자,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입어야 할 새 사람의 옷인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고 도와줄 줄 아는 동정심, 자신을 높이려고 하지 않고 주님을 높이는 겸손함, 따뜻한 마음이 담긴 행동들인 온유함, 믿음의 상태를 떠나지 않는 오래 참음의 상태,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서로를 용납해주며 상대방에게 받을 것을 바라지 않고 할 수 있는 용서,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주 예수님의 사랑으로 묶여 있을 때 비로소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가 입어야 할 새 사람의 옷이 되는 것이죠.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 나라에 맞는 예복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은혜가 바로 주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 우리가 삶에서 누리는 모든 것들이 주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고 그것으로 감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리스도님의 말씀이 십육 절에서 말씀처럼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살아있게 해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서 서로 가르치고 권면하라는 것은 누구를 가르치는 자의 자리에 올라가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말씀을 서로 나누고 그 풍성한 나눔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의 지혜로 충만할 수 있도록 힘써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감사는 곧 찬양으로 이어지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증거하는 찬양이 우리의 입에서 우리의 삶에서 끊이지 않을 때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 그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할 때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의 충만하시게 하시는 은혜를 따라서 오늘도 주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리며 사랑으로 우리의 예복을 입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래서 wear Robe as Love입니다. Wear Robe as Love. 사랑으로 예복을 입으십시오. 로브라는 것이 요즘에는 이렇게 긴 가운 같은 것만 생각하는데 로브라는 단어는 예복, 관복, 아주 형식과 격식을 차려입는 옷을 말합니다. 주님 나라에 합당한 그리스도인다운 그런 예복을 주님의 사랑으로 입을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삶이 새 사람을 입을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 우리의 표정과 몸짓, 우리의 삶의 모든 양식이 바로 그리스도인답게 사랑으로 주님의 나라에 걸맞는 예복을 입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